으.
이거 오.
어제 겁나 걸어서. 아니, 근데 여기 어때? 저희는 지금 점심밥으로 뭘 먹으러 가죠?
오코노미야키를 먹으러 갑니다.
오코노미야키. 여기가 진짜로 맛집이라고 하는데 오늘의 먹을 것은 한 사람.
이 화장품도
여기 진짜 맛있다. 진짜 내가 저기 진짜 일본 오면 꼭 먹어야 돼. 꼭 무조건 먹어야 되는 오코노미야키 집인 것 같습니다. 아니 내가 말했잖아 여기냐고.
아니 아니 여기다 그랬어. 나한테 여기다.
<laughs> 그래?
내가.
오, 보인다. 근데 지금 어, 뭔 북소리 있는데?
지현아, 가까이서 이거 퍼즐이야.
어?
가까이서 이거 퍼즐로 만든 거야.
퍼즐이라고? 맞네? 퍼즐이네? 와, 잠시만. 소서.
아, 난 같이 하지.
씨, 언제 기다려? 줄 많은데.
뭐 시켰어?
아이스크림 두 개.
하나? 두 개?
녹차랑 초코.
녹차? 초코?
콘으로. 겁나 달아. 자바칩 초콜릿 있어. 이제 다 끝나고 어디 갑니까 우리는?
저희는 이제 스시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Good good. 힘들어. 리얼.
이 인파 속에서
리얼 극복해야 한단 말이다.
の案内札をお取りになり、印字された番号の座席にお進みください。
어? 뭐 먹을래?
오, 조금? 물 묻은 느낌?
섞어줘.
천 원인데?
이거 맛있다.
참치. 이거 처음 시킨 거잖아. 처음 시킨 그냥 참치.
음.
음. 뭐 얼마인데?
다 먹어. 어? 어? 아, 새우 너무 달아. 응, 먹어봐. 응?
밥을 안 먹? 다 안 먹어?
응? 음. 이게 아까 큐알 찍으면 되겠다. 와.
와, 미쳤다.
따라라따따따따라 따라라따 따라라라따.
아, 와, 인기가 진짜 많나 보다.
응.
우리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. 여기였구나.
타카시 타카시마야. <laughs>
이제 한 시간 동안 이제 뭐 하지? 저희는 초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됐지만은 또 밥을 먹으러 갑니다.
다음 요리는
스키야키. 맛이 다른가?
어?
맛이 다른가?
이거는 팥 들어있는 것 같고
이건 아니야, 안 먹을래.
이건 망고.
아. 히히, 귀여워. 이거 가져가야지.
가장 중요하지.
어? 거짓말 치지 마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어.
はい。はい。 우리가 팥도 시켰었지.
어.
당면이네.
곤약이야. 어, 당면이야. 딱 봐도 곤약처럼 생겼잖아. 이, 이 탱글함 이거 몰라? 이거 이렇게 흔들어봐. 봐봐, 흔들어봐.
잡채면이야.
아니야. 물어볼래?
아니야, 고양이라 하자.
아니야, 곤약 됐을까? 이렇게 물어봐. 젤리. 무거워.
말,
너무 배불러.
배 아파, 이제 배불러서.
이제 저희는 숙소를 다시 갑니다. 젤리도 귀여운 거 받았지롱.
아, 나 화장실 좀 갈래.
지금은 갑자기 샤워를 하니까 배가 고파져서 편의점을 갑니다.
어?
응?
봐봐. 이렇게 너무 어떻게 그렇게 맞잖아.
러선. 음, 아니야. 난 차라리 꼬치.
응?
꼬치. 맛 어때? <laughs> 실패. <laughs> 못 마시나?
맛있지?
오늘 영상은 이만. 안녕. 굿나잇.